이삶이 끝난다해도 도 놓치고 싶지않는 Yeah, 보고 싶다. 이삶이끝난다해도 놓치고 싶지않을것 있듯이 제자리서 기다리는 내 모양새 마치 반딧불이처럼 보일까봐 어두운날에만 움직였지. 날 움직이는것들로 움츠리는 날개짓이 독이 될줄알았다면 난 너에게 책 잡힐 일도 없겠지. 아무할일도 없는데 있는척 하는건 생각보다 더 많이 힘들줄 몰랐고 오만사람들을 접견할때도 그저 난 철없는 26에다가 더군다나 할 일도 없는 듯한 무게감. 가끔 또래들이 한번씩 물어보는 것마저도 귀찮아. 이대로 살다가는 걸까. 내 젊은 날들은 그저 파란만장한 삶들을 꿈꿨지만 이제는 절대 아냐. 날 의심하고 의심마저 사라질까 걱정하고 있지만 애써 웃는 척하는 게 일하는 것보다 더 불편하고 새끼 한마리 키워놨더니 누가 분양 좀 해가. 이 삶의 끝이나 언젠가 허나 난 지구 반대편 대서양 인종들 한번도 못본다는 우물안 개구리가 된 것 같아서 지금 기분마저 구리지난 10원짜리 다보탑이 다 설명함. 이거 듣고 있다면 일제 새끼들에게 말해. 말이 다 내가 죽기 전까지 전부 돌려놔. 한개는 영국, 두개는 너네들이 숨기는 것까지 말 안 해도 전부 다 알고 있듯이 그냥 할 말이 없어서 이 말을 적었다면 hiphop 씬에서 내 영향력을 받은 놈은 없고 이게 사실이라는 그 현상에서 혼자서 부적응 거짓말 치는 게 익숙해지리란 몰랐었고 너네가 아무리 랩을 해도 잘하는 척을 해도 내가 볼 때 그저 나 물거품 꺼지는 것. 그 비트 끝나면 곧바로 얘가 이 말이 즉 대중들이 진짜 실력보다는 댓글을 먼저 중요시.
끝난다 해도 놓치고 싶지않는. 오케이, 두 번째 verse 봐요.